아니, 저 여기 밀어줘도 될 일이 아닌데? 일단 서머 타이어잖아요. 남았어도 참 꼼짝도 안 하시네. 오, 살떨립니다. 지금 8% 왔어요. 주행가능 거리 26km인데 지금 괜찮아? 견인 출동 서비스가 있어. 와, 네, 무시무시합니다.
오늘도 한용의 Vlog. 얼마 전 엄청난 폭설과 함께 도로가 마비가 되었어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한용이도 도로에 갇혀버렸답니다. 배터리가 1%를 아득히 넘어 0%가 되었지만 한용이는 거정이 없었어요. 충전소가 코앞이었거든요.
배터리가 다 닳았습니다. 빵 퍼센트. 그래서 차를 지금 밀었어요. 차를 밀어서 <laughs> 여기서 충전하면 안 되는데 여기 그 코엑스 직원분께서 여기서 충전하도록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너무 긴급한 상황이라고. 저는 그렇게 <laughs> 너무 감사하네요. 여기 아래층에는 충전소가 있는데 라이브 존이라고 하는 곳에만 충전소가 있어요. 이게 너무 충전소가 부족한 그런 코엑스입니다. 이 많은 주차 공간에 전기차 충전소는 단 두 곳, 그것도 완속 충전밖에 없어요. 전기차가 잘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데 자기 집에 전기차 충전기가 없으면 전기차는 확실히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전기차를 함부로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전기차 충전소 우리 집에 있느냐 없느냐, 이건 충전소가 주유소랑은 전혀 다른 거예요. 내 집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 집에 없으면 전기차를 사는 거는 조금 저라면 말리고 싶네요. 지금 피디님이 이걸 몰고 다니셔서 집에서 지금 충전을 못 하셨는데 너무 고생이 많으시네요.
충전 정보를 확인하시고 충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도 고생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난 걸어서 가야 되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네, 저는 이런 상황이고요. <laughs> 네.
내 맘속에 저장. 결국 추위에 못 이겨 테슬라를 꺼내는 한용이었다.
네, 보통 이런 식으로 합니다. 네, 차를 뒤로 뺍니다. 보통 차를 이렇게 빼요. 긁힐 것 같은 생각이 살짝 드는데 괜찮을까요? 긁히나요? 많이 긁히나요? 아니, 안 긁힐 것 같긴 하네요. 네, 이 정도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휴, 미끄러. 네. <laughs> 너무 미끄러. 너무 미끄러워. 이렇게 미끄러운데 정말 정신없는 저는 이 테슬라의 타이어를 바꾸지 않았죠. 남들은 다 바꾸라고 하고 자기 타이어는 안 바꿨어. 고성능 여름 타이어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미끄러울 거예요. 오, 괜찮을까? 한번 가보죠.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그냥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러려던 게 아닌데. 한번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올 곳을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벌써부터 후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합니다. 이상해요. 아주 이상한 점이 도로에 눈이 없는 것 같아. 그냥 페달이 밟아지네요. 왜 그러지? 아까 에쿠스가 못 올라가던 길 한번 볼까요? 에쿠스는 서머 타이어도 아닐 텐데 저는 지금 완전 서머거든요. 완전 서머로 나는 올라갈 수 있는가? 한번 볼까요? 브레이크가 두두둑 하면서 그냥 가네요. 뭐지? 왜 가죠? 왜 이렇게 쉽게 가지지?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 지금 이런 비탈이에요. 이런 비탈인데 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쌓였거든요. 진짜 이건 충격입니다. 서머 타이어예요. 물론 서머 타이어보다 윈터가 무조건 좋습니다. 서머는 당연히 미끄러워요. 그 미끄러운 타이어를 달고도 올라가네요.
그것은 한용이의 착각이었다. 윈터 타이어 합시다.
지금 생각보다 엄청나게 좋은 안정적인 그런 가속을 보여줍니다. 정말 놀라워요. 도로가 그냥 아스팔트길하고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립이 좋습니다. 약간 투둑투둑투둑하고 네 바퀴가 이렇게 브레이킹이 잡히는 그런 느낌도 나고, 그리고 출력도 거기에 맞춰서 TCS 같은 게 작동되는데 일반적인 TCS하고는 전혀 다르죠. 서머 타이어는 답이 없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서머 타이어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정말 전기차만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는 어쨌든 앞뒤 바퀴를 각기 토크를 막 전달하면서 그러면서 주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당연히 못 올라갈 것 같은 곳에도 쉽게 올라갑니다. 이 차는 지금 포기했잖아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인데요. 저기 보시면 벤츠 S클래스가 또 저렇게 멈춰서 있죠. S클래스 뒤에서 두 분이 밀고 계신데, 저거 못 올라갑니다. 저렇게 해서 못 올라가요. K7도 힘겹게 올라갔는데 지금 되게 힘들잖아요. K7 지금 앞바퀴가 막 구르고 있어요. 저기 사계절 타이어거든요. 사계절 타이어로도 힘든 거예요. 너무들 고생하십니다. 지금 길에 지금 차들이 다 멈춰서 퍼져 있어요. 길에 지금 강남에는 차 그냥 주워 가시면 됩니다. 정말 많은 차들이 길에 그냥 버려져 있기 때문에. 마세라티 저기 있네요. S클래스 저기 있고요. 네. 테슬라 서머 타이어가 도대체 얼마나 잘 버텨줄 것인가, 그것이 궁금해서 사실 서머 타이어를 그냥 유지한 것도 있어요. 지금 바퀴가 한 번도 안 미끄러지고 그냥 쭉쭉쭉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러지? 아니, 아까 그 차들은 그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서머 타이어가 이렇게 버텨준다고? 이 사륜구동의 앞바퀴 뒷바퀴로 토크를 막 배분하면서 최적의 토크를 내고 있어요. 이 테슬라의 견인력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이 없네요. 이 느낌이 그냥 맨 도로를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견인력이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지금 테슬라가 정말 지금 엄청난 traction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결코 피해갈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절대 피해갈 수 없는 건 제동이에요. 여기서 제동을 했을 때 어떤 차든지, 네, 이렇게 ABS가 지금 들어오죠. 네, ABS 소리를 이렇게 들으면서 제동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될 수가 없죠, 당연히. 이거는 똑같아요. 사륜구동이나 사륜구동 할아버지가 와도 똑같습니다. 네, 이걸 버티는 건 윈터 타이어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테슬라 정말 의외네요. 이 정도의 능력이 있을 거라고는 아예 상상을 못했어요.
다음 날.
실내 온도 조절 켜고, 매연 냄새. 저 차를 시동을 걸어놓고 차를 데피고 있는 것 같은데, 매연 냄새가 대단합니다. 저는 당연히 실내가 영하 13도래요. 네, 실내 온도 조절을 켰습니다. 켜고 열선도 켜놓고, 네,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이렇게 실내 온도 조절을 켜고, 그리고 차량 호출을 여기로 온다. 여기로 온다 그러면 저기서 알아서 제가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하고,
생각보다 멍청한 테슬라였다. 역시 내가 더 똑똑해.
내가 내 차가 움직이는 걸 보는 일은 쉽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운전하니까. 근데 아랑곳 않고 이렇게 잘 운전을 합니다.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출발합니다. 굉장히 특이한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테슬라를 타보시면 다 동감하실 텐데, 길에 지금 렉서스가 서 있죠? 저거 버리고 간 거예요, 어저께 밤에. 저기 벤츠 서 있죠? 저것도 버리고 간 거예요. 네, 차들이 저렇게 힘들게 올라가죠. 네, 좌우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갑니다. 저럴 수밖에 없어요. 저럴 수밖에 없어요. 벤투스 S1 에보죠. 이것도 서머 타이어예요. 지금 그러니까 많은 차들이 윈터 타이어가 아니라 서머 타이어를 끼우고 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모르고 계신 거예요. 겨울에는 절대 쓰면 안 되는 서머 타이어죠. 여러분들이 모카를 조금만 보셨으면 이 사실을 아실 텐데, 저희 분명히 모카 구독자는 아니신 것 같아요. 이 차도 뭐가 껴졌는지 한번 볼까요? 왜 얘가 못 올라갔을까? 여기 이게 지금 언덕도 아니잖아요. 거의 평지인데 여기 못 올라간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파일럿 스포츠 4네요. PS4가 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못 올라가지. 네, 비싼 타이어라고 그냥 좋은 게 아니에요. 비싼 타이어는 겨울철에 더 못 달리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름철에 좋은 타이어예요. 겨울철에는 좋지 않은 타이어인 거죠. 렉서스인데 문제가 없죠? 아우디 콰트로입니다. 문제가 없죠? 네. 저 차들은 지금 윈터 타이어를 낀 거예요. 속도가 지금 평소랑 다름없이 잘 가고 있잖아요. 윈터 타이어를 끼면 언덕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냥 잘 가요. 윈터 타이어 끼운 차들, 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서머 타이어만 문제예요. 후륜구동이 못 올라간다 얘기하시는데 지금 다 후륜구동이잖아요. 윈터 타이어만 끼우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어째서 윈터 타이어를 그렇게들 안 끼시는지. 아이고, 이 차는 여기 어디 연석 같은 데를 박았나요? 차가 축이 빠졌네요. 이런 날씨에 꼭 한번 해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한번 꼭 해보셔야 되는 건 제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제동을 해보고 이게 얼만큼 밀린다는 감을 먼저 이 한적한 곳에서 감을 느끼신 다음에 그러고서 출발하셔야 됩니다. 제동까지 거리가 얼마나 걸릴지 평소하고는 완전히 다른 세계거든요. 평소에는 제동까지 뭐 요코 앞에서 그냥 딱 서면 됐다 라고 하면 지금은 이런 비탈에서 여기 제동이 될지 안 될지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이 눈길이 어느 정도의 미끄러움을 갖고 있는지를 미리 한번 제동을 해보고 서야 됩니다. 그리고 눈길에서는 앞차와의 거리를 조금 띄워야 됩니다. 띄워야 내가 설 때도 제대로 설 수 있고, 그리고 뒷차가 나를 들이받아도 내 선에서 끝날 수 있어요.
잠시 후 전북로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요 간격을 더 띄우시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하죠.
그 후로도 한용이는 도로에 퍼진 차들을 살펴보며 훔쳐갈 차를 물색했다.
타이어는 뭐가 껴져 있나 보면요, 타이어 타이어 S1 에보를 끼고 있고요. 아, 피렐리 P0가 껴져 있어요.